고민할 대학의 범위는 정답이 있지도 않고 엄밀하지 않아도 되거든요. 예. 근데 이거 고민하느라 진을 다 빼요. 그것처럼 이 두 장을 정해놓지 않으면, 두 장이나 한 장을 정해놓지 않으면, 이 두 장이나 한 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중요하다고 생각하실 거라고. 그러니까 그거 중요한 거니까 이걸 결정을 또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. 근데 결정을 잘하든 못하든 그거 무조건 쓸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의 생각을 되게 많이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이 제가 이거를 대학이라고 썼어요. 대학의 범위라고 썼어요. 범위라고 써놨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대학이 아니라 범위이기 때문에 대학은 굉장히 굉장히 뭐 해야 되니까요? 굉장히 엄밀하게 따져야 되지만 범위라는 거는, 그쵸? 예, 범위라는 거는 넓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힘을 다 빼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. 이거 정하시라고 말씀드리면 이거 정하는데 막 모든 진을 다 빼. 그래서 결국 해야 되는 걸 못해. 그러니까 이 고민할 대학의 범위가 20개여도 되고 30개여도 되고 굉장히 많은 겁니다. 많이 있어도 돼요. 그냥 그거 알아보는 게 좀 힘들 뿐이지. 그거 알아보느라고 힘든 게 더 낫지. 그걸 30개짜리를 20개로 줄이느라고 힘든 거는 의미가 없다고. 지금 되게 중요한 말씀 드렸는데 30개짜리를 20개로 줄이는 데 힘을 들이는 게 아니고 30개를 찾는 데 힘을 들여야 된다고요.